쇼라인인데 잡템들은 일단은 계속 먹는 걸로 하고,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quest가 SUV 터치하는 거, 그 늪지대죠? 늪지대 지도 기준 오른쪽 위인가? 그쪽에 있는 SUV 터치하는 거랑 ambulance 마킹이랑 그 장소 3개 rigged game 마킹하는 거랑 손떨림 headshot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SJ9을 들고 왔습니다. 진행을 해봅시다 라고 하기에는 일단은 마킹부터 하고 움직여도 될 것 같네요. 이러면 ambulance 2개 마킹하고 그리고 진행하자. 최근 너무 얘만 쓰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laughs> 이게 슈보네를 끝내놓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른 총을 쓰려고 해도 일단은 뭐 제가 지금 거의 깬 데가 두 개가 하나가 있고 완전히 깬 데가 두 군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곳 갈 때는 이제 얘 안 쓰지 않을까? 아무튼간에 거기도 한번 들러봐야 될 것 같은데 잡템들이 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피어보트도 안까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페스틸리 마스크 같은데? 챙겨갈까요? 아니, 여긴 그렇다 치고 아까 하나 있던 게 아니려나? 같다고 하네요. 헬스도 손떨림 생기던가? <clears throat> 일단 킵할 필요도 없을 것 같긴 하다. 굳이다 굳이. 잡템들 웬만해선 다 챙기면서 다닐게요. 여기 안에도 이게 뜨네. 얘도 아마 공구상자일 텐데. 아, 블러드셋은 좀 필요할지도. <clears throat> 아까 교환하는 거 보니까 퀘스트 클리어할 만큼도 없던데. 피어보트 갔다가 리조트 들렀다가 부잣집을 어떻게 끼우는 게 맞지? 그냥 단순하게 그냥 루트로만 생각합시다. 피어보트 갔다가 리조트 갔다가 부잣집 갔다가 SV 마킹하고 그 다음에 탈출하는 걸로. 완전 씹혔구나. 그냥 keycard 먹으려 했던 사람들은 지금이 더 피버일지도. 그러니까 저는 keycard에 그렇게 큰 걸 안 두고 있어가지고 그냥 퀘스트만 깨고 블랙키 하나 정도만 다시 뭐 해놨는데, all keycard가 필요하다 싶은 사람들은 지금 custom 달리는 게 오히려 맞지 않을까?
What? 이게 둘 더 있으려나? PMC긴 하거든요. 손 떨림 나오고 나갑시다. 붙었났는데요. 아하. 지금 서바킷이라서 그것도 안 돼요. 서바킷이라서 지금 수술하면은 그 팔 부러진 것까지 같이 붙어버리거든? 그러니까 아, 이게 헤드가 안 터졌어? 옆에 맞은 것 같은데? 바로 옆에 쪽에? 뭐 먹을 건 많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 난 그래도 슈본에도 있으니까 계속 웬만하면 얘를 씁시다. 일단은 이 정도? 뭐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한쪽으로 봤을 때 이렇게만 하자. 이러고 사실 그거 생각했었거든요. 볼트 액션을 다른 걸 쓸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볼트 액션 다른 총을 쓸 게 없다? 좀 더 진행을 해서, 아 잠깐만, 나 이글아이도 있다.
이그라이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안 되나 되나 모르겠다. 지금 생각나서 오히려 다행이거든요. 리조트 들렀다가 가면은 완전 답이 없는데 리조트 들르기 전이어가지고 약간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하면 둘 다 찍을 수는 있어. 와, 타이밍 봐라. 여기 하나 있는데. 아, 괜찮다. SAS가 좀 이그라이가 좀 중요해가지고 지금 그거 하나를 깨고 안 깨고가 지금 피스키퍼 3레벨 되냐 안 되냐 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는데 굳이 따지자면은 이그라이를 거르는 게 맞았을 것 같아. 시간 너무 아슬아슬하다. 부잣집에도 PMC가 있으니까 좀 그거 될 것 같거든. 사고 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진짜 렉 걸리는데. 렉이 뭐 이렇게 많이 걸리지? 이렇게까지 걸릴 거 아니었는데. 가서 PMC가 없으면은 그냥 뚝딱뚝딱 해서 바로 다 가능하거든요. AMC 없으면은. 근데 AMC 있어서 만약에 억가 탭에 죽거나 수류탄에 죽거나 하면은 이 짓을 다시 해야 되니까. 3스택. 네, 다음 판에 이거 깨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저격 말고 딴 거 들고 다니자. 비슷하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또 마을이네.
부잣집 마킹이랑 이런 거 먼저 하고 이제 그 다음에 피어보트 옆에 있는 리조트 갔다가 리조트는 가야 되고 306호, 서관 306호지에 가서 들르는 거랑 그 북관에 있는 탱크 하나 마킹하는 거 하고 그러면서 피어보트 쪽으로 가서 피어보트 옆에 있는 그 트럭도 마킹하고 그러면서 이제 피어보트에 탈출구 있으면 그때 탈출하면 되겠고 아니면 그냥 다시 레일웨이 브릿지까지 가는 거고. 설치했으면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왜 이렇게 많이 드냐. 프레임이 너무 안 나와요. 아, 짜잘짜잘한 거 좀 끄고 올게. 잠깐만. 모르겠다. 좀 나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막 완벽한 상황은 아닌 것 같긴 함. 뱅가드가 개쓰레기야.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발로란트나 리그 오브 레전드를 안 하는 상황에서 <laughs> 컴퓨터가 너무 느리다거나 갑자기 뭔가가 안 된다거나 그런 상황일 때 대부분 발로란트 뱅가드를 끄면은 그 라이엇 클라이언트랑 뱅가드를 끄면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참 웃긴 것 같아. 왜 컴퓨터를 켰을 때만 켜지게 돼 있어가지고 껐다 켰다가 자유롭지 않아가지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그 학문적으로 그러니까 모르는 건 아닌데 다른 게임들이 왜 안 그러는지에 대한 무섭네. PMC일까요? 세니타일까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확실한 건 그냥 겁나 매섭습니다. 머리 내밀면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안 내밀 수가 없음 세상에. 게임 같은데 그냥? 팔만 쏜 거야? 와, 이거는 그거네. 팔만 쏴가지고 팔에만 박히면서 blunt damage로 전체가 다 이렇게 된 건데? 이건 좀 역하네. 슈본인데 끝까지 잡으면은 슈본의 끝이긴 하거든, 토라. 근데 여기서 다시 내밀면 또 맞을 것 같으니까.
이동한 게 더 무서운데? 저거를 파밍을 해야 되겠는데요? 힐템이 이거 힐 다 하면은 힐템 없을 것 같은데. 아마 제 생각에는 저기로 들어갔을 것 같긴 함. 저기 그 약간 리저브 배 올리는 데 같이 생긴? 글로 들어갔을 것 같긴 한데. 이러면 저 뒤로 간 건가? 힐템만 챙깁시다. 맞은 이쪽에 있네요. 생각을. 지금 피어보트 옆에만 마킹하면은 끝이거든요. 지금 고민하는 건 딱 하나인데, 저 PMC를 잡으면은 슈본헤가 끝이라는 건데. 깜짝이야. 그러면 이제 그냥 피어보트로 가면 되죠. 가면 서랍장 12개랑 금고 2개랑 PC블록 2개 털 수 있고, 금고는 모르겠고 PC블록이랑 서랍장 12개는 퀘스트에 좀 많이 도움이 되고, 탈출구 바로 앞이고. 다만 안 좋은 점은 살짝 위험하다? PMC가 있으면 PMC랑 교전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방어구나 이런 상태가 너무 안 좋다? 탈진 걸려버렸네. 더블 클릭이 있는 것 같아 지금 내 마우스에. 마킹 하나 하면은 무게 또 줄긴 하거든요. 얘도 일단은 여기서 가방 한번 버려주고, 소금은 이 해안선까지 왔다는 건데, 보스 같은데? 빼니카라. 아니다. AMC 맞다. 아까 뭐야 저기서 하나 더 잡았잖아. 주유소에 있는 애를 한번 잡았었으니까 그럼 저거 AMC다. 굳이 차라리 보스였으면은 저거 인저주의적 보시기 때문에라도 한 번 더 가서 한 스택 딴다 생각하고 갔을 텐데 이건 그냥 railway로 나가자. Railway가 그렇게 어렵게 돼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것보다 M80 같은 탄을 좀 빨리 사고 싶어요. M80을 살 수 있으면은 그때부터 쓸 수 있는 총의 종류가 확 늘어난다고 봐도 되거든요. 당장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뭐 당장 뭐 MDR이나 458 같은 걸 쓸 수 있는 거고요. 그게 아니면은 뭐 라플비 같은 걸 쓸 수 있는 거고. 아마 지금 PVP 서버에서도 M62, M80, 뭐 M61 이런 거 쓰는 게 아마 메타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니면 스피어. 스피어는 근데 워낙에 another level이니까 그냥 언급을 안 했는데, 나는 애쉬도 빨리 쓰고 싶어. 아무튼간에 좀 PVE에서는 한 발 한 발이 강력한 탄이 특히 더 좋은데, PVP랑 다른 거는 굳이 막 이고닉이나 이런 보관총 탄은 필요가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7N1이 SMB보다 tier가 높은 느낌이야. 굳이 SMB를 들고 가겠다 하면은 그거는 약간 특정 상황에서만, 예를 들어서 킬라를 잡아야 된다거나 이런 상황에서만 쓰이는 느낌이고, 브로큰 지포는 제작, CPU 쿨러가 제작이 있던가를 잘 모르겠는데 윌슨은 제작이 있고 말보루가 제작이 있었나? 모르겠네. 한동안 제작 좀 돌리면서 살아야겠는데?